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금 일본은행의 금리 동결 결정을 발표했습니다. 저는 마침 이제 동선상 집에 있어서 여러분께 즉시 분석하기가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일본이 금리 인상 의지를 그동안 표명해 왔는데 트럼프발 관세 전쟁에 이 금리 인상 의지에 제동이 걸린 게 아닌가 하는 질문들을 많이 하고 계시고, 또 금리 인상하는 여정에서 일본 경제가 나름 괜찮았었어요. 그런데 금리를 동결하고 금리 인상 의지를 좀 적극적으로 표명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됐기 때문에 또 일본 입장에서는 다시 우려감이 고조되는 것인가? 또 이것이 다시 엔저 시대로의 전환을 뜻하는 것일까? 이런 궁금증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물론 제가 <laughs> 일본 경제를 걱정해서 이 부분을 분석하기보다는 일본의 금리 동결과 향후 스탠스, 이것이 또 엔캐리 청산 여부에도 영향을 미치고 또 그게 우리 한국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고 하기 때문에 또 여러분의 의사결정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일본의 금리 동결, 어떤 배경하에 내려진 것인지 지금부터 즉시 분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네, 일본 BOJ의 금리 동결, 그러니까 2016년부터 24년 3월까지 마이너스 금리를 계속 유지하다가 2024년 3월에 금리를 인상했고, 그리고 또 한 차례 인상했고, 또 한 차례 인상해서 세 번의 금리 인상을 단행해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0.5%의 금리를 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 의지를 계속 표명했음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인상할 수 없었던 상황은 무엇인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역사적으로 보셔도 이렇게 일본은 한때 이렇게 높은 약 9% 수준의 금리를 운용을 하다가, 그죠? 그리고 1990년대 이래로 소위 금리를 대대적으로 인하하는 그 완화적 통화정책 기조를 유지하는 그런 흐름이 장기간에 걸쳐 일어났었다. 근데 사실 말하는 이 기간이 거의 잃어버린 30년에 해당하는 구간이었다. 그러니까 경기가 너무나 안 좋고 저물가, 디플레이션 현상 속에서 금리를 인하하고 오죽했으면 마이너스 금리까지 동원하면서 경기 부양적으로 디플레이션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움직였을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것이 결국 일본의 초엔저 시대를 불러왔고 오히려 엔저의 역습을 받았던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이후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 차례에 걸친 기준금리 인상을 시작하는 국면인 것이다. 근데 비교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2025년 경제를 피벗의 시대라고 정의하고 2025년 경제 전망서도 피벗의 시대 2025년 경제전망 이렇게 표현했었던 이유는 세계적으로 일본뿐만 아니라 저마다 통화정책 기조를 전환하는 시대다라고 정의를 했었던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그 이후에도 영국, 미국 역시 세 차례 정도의 금리 인하를 단행했고요. 캐나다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금리 인하를 단행해서 5에서 2.75%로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굉장히 대대적으로 인하했죠. 유로존도 마찬가지예요. 경기가 매우 안 좋기 때문에, 그리고 물가 안정 흐름은 이미 나타났기 때문에 높은 금리를 유지할 이유가 없어진 거죠. 유로존도 2.65%까지 금리를 인하하고 스웨덴도 스위스도 금리를 인하합니다. 마침 오늘이 지나고 한국 시간 기준으로는 3월 20일 새벽 4시에 미국 FOMC 회의가 있는데 미국도 동결할 것으로 관측을 하고 있어요. 근데 스위스도 곧 금리 결정을 하는데 이 스위스는 금리를 또 추가적으로 인하할 것으로 현재 시장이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세계적으로 통화정책 기조를 극단적인 긴축에서 점진적으로 자국이 생각하는 중립금리를 찾아 금리를 인하해 나가는, 급할 이유는 없죠. 근데 서서히 점진적으로 중립금리를 찾아 균형점을 찾아 금리를 조정해가는 국면, 그게 바로 피벗의 시대고, 그럼 일본은 왜 그렇느냐? 세계적으로 다른 나라들은 다 금리 인하를 단행하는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3.5%의 기준금리에서 이제 내려와서 2.75%가 된 거죠. 근데 왜 일본만 금리를 인상하느냐? 일본도 역시 일본이 생각하고 있는 중립금리가 있다. 일본이 생각하는 아름다운 금리가 마이너스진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죠. 일본이 생각하고 있는 중립금리, 일본 경제에서 가장 아이디얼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금리는 현재 일본 중앙은행 BOJ에서는 1%에서 1.25% 사이, 요 정도로 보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 해석을 가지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결국은 이 마이너스 금리에서 벗어나서 지금까지는 0.5 그리고 1% 수준 혹은 1.2% 이 정도 수준까지는 점진적으로 천천히라도 금리 인상 흐름을 가져가겠다라는 것이 일본 중앙은행의 의지인 겁니다. 다만 금리 인상을 단행하다가 기업들이 너무나 높은 금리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게 금리의 레벨이 상대적으로 낮은 건 맞지만 그죠? 그렇지만 과거의 금리보다 높아지는 것을 보면서 기업들이 굉장히 좀 얼어붙거든요. 그럼 기업들이 자금 마련을 위한 대출에 의존하기가 어렵고 소상공인도 마찬가지. 그럼 적극적으로 신사업 진출하기가 어렵고 또 신규 투자 단행하기가 어렵고 그게 고용을 위축시키고 과도하게 경제를 또 위축시키는 게 아닌가 하는 조마조마함이 있어요. 걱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하긴 하지만 그 목표를 향해 가긴 가지만 그 목표를 향해 가는 여정이 쉬운 것만은 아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여건들을 살피고 있는 여정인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듯이 이 통화정책에 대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거, 이것은 전체 거시경제를 고루 들여다보는 일이다. 그래서 물가 안정 여부도 봐야 되고 경기 안정 여부도 봐야 되고 그 밖에 금융 안정 여부도 봐야 되고 또 환율 등과 같은 대외거래 환경도 봐야 됩니다. 고려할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한국은행의 총재다. 내가 연준의 의장 파월이다. 내가 우에다 총리다. 이렇게 우에다 총재다 라는 식으로 내가 스스로 중앙은행 총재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금리를 결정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이 금리 결정 과정을 들여다보거나 스스로 예측해 보시는 것을 경제 공부하는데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추천을 드렸죠. 그런 관점에서 지금 여러분 한번 보겠습니다. 일본의 물가 상황, 경기 상황, 이 두 가지를 한번 간단하게라도 진단해 보겠습니다. 일단 미국의 물가 상황을 보면 일본 인플레이션 레이트 같은 경우 2.3 저점을 뒤로 하고 오히려 올라가고 있어요. 금리 인상을 단행하는데도 일본 물가 상승세가 상당 부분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두려운 것이 아니라 일본이 어느 정도 원하는 적정 물가를 향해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자, 역시 일본 CPI라고 불리는 도쿄 CPI 물가 상승률 흐름을 보아도 이렇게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최근 2.9%까지 유지하고 있으니 2%라는 목표 물가에 상회하는 수준의 물가 상승률을 보여요. 그러니까 지금 일본 물가 상승률을 보면 금리 인상할 여지가 있어 보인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죠. 좀 이 그래프를 롱텀하게 좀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 롱텀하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것을 이렇게 그래프를 가지고 빨간색 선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2%가 목표 물가인데 지난 약 30년 동안에는 2%를 밑돌았어요. 그래서 낮은 금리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디플레이션 상황이었는데 금리를 인상했다가 더 디플레이션 현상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고 판단하겠죠. 그런데 22년에 세계적인 초인플레이션 시대가 왔고 일본 물가 상승률도 나름 반등했던 거죠. 22년 중반에 4%대의 물가 상승률을 정점을 기록했죠. 다만 비교적으로 말씀드리면 미국이 정점을 찍었던 게 9.1%, 우리나라가 정점을 찍었었던 게 6.3%, 또 유러피안 국가들이 정점을 찍었었던 게 10%가 초과됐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일본 물가 상승률은 이미 마이너스 물가였기 때문에 여기서 인플레이션의 자극이 나타났으래도 보신 것처럼 약 5%포인트만큼의 물가 상승 압력이 작용한 거죠. 5%포인트. 그러니까 결국은 비슷한 거죠. 우리나라 물가 상승률이 1% 수준이었는데 6.3%를 기록해서 5%포인트만큼의 상승 압력을 준 것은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비슷했지만 결과적으로 일본이 그토록 원하던 나름의 적정 물가에 가까워진 거죠. 그러니까 이 기간 동안 금리를 인상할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이 물가 아이디얼한 물가에 왔네. 근데 이제 아이디얼한 물가까지 왔으니까 물가 상승률이 그 수준, 이 2%를 상회하는 수준을 어느 정도 유지만 해준다면 이게 2%를 하회하지 않도록 조금씩 점진적으로 금리 인상을 단행하자 하는 게 일본 중앙은행의 통화정책 기조라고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역시 일본의 근원 물가 상승률을 보아도 이렇게 3.2%까지 상당한 수준으로 견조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오히려 어찌 보면 2%라는 목표 물가를 너무나 과도하게 상회한다. 그럼 물가 흐름을 본다면 일본 중앙은행 입장에서는 금리를 인상해야 될 이유가 많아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이제 디플레이션이라는 그 걱정에서는 벗어나게 된 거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이 물가가 나름 유지가 된다면, 물가가 이 정도로 유지만 된다면 그러면 그냥 금리를 계속 인상해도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일단은 할 수 있겠죠. 고물가 상황이니까. 오히려 금리 인상의 요인이다. 물가 상황만 본다면. 그런데 왜 금리를 동결했을까? 이 부분이 중요하죠. 왜 동결했는지를 지금부터 볼 텐데 바로 일본의 경기 상황입니다. 한번 볼게요. 일본 경제가 어쨌든 0.7, 0.5%로 안 좋게 흘러가는 구간에 어쨌든 금리 인상을 단행한 이유는 생각보다 25년, 26년 일본이 생각하고 있는 경제 흐름이 나쁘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이제 기대할 만한 성장률이 2% 이상이 아닌 거예요. 그래도 0%대 성장률만 벗어나면 그래도 이 정도면 일본 경제치고 괜찮은 거 아니야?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 정도만 유지하는 범위 내에서 조심스럽게 금리 인상하자라는 의지였던 것입니다. 이게 BOJ의 전망입니다. 역시 BOJ의 물가 전망 같은 경우도 24년 2.7% 연간, 25년 2.4, 또 26년 2.0%라는 목표 물가에 부합하게 움직여주도록 점진적인 천천히 금리 인상을 단행하자라는 의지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면 물가 안정 상황, 경기 안정 상황을 지켜본다면 금리를 그래도 조심스럽게 인상할 만한 여건인 건 맞아요. 그런데 왜 금리를 동결했을까? 금리 인상할 의지는 표명하고 있지만 과거보다는 좀 조심스러운 입장이다. 왜 그럴까? 제가 AI에 부탁을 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저희 PD님께서 챗GPT를 이용해서 AI에 부탁을 했어요. 제가 이렇게 문구를 드렸어요. 엊그저께 제가 OECD의 경제전망 보고서를 분석해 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부제가 OECD 경제전망 보고서의 부제가 Steering through uncertainty, uncertainty, 곧 불확실성을 뚫고 운전해야 되는 상황. 바로 이런 모습인 거죠. 근데 너무 AI가 미남으로 그려놔서 조금 느낌이 어울리진 않죠. 좀 절박하고 처절한 그런 상황의 느낌은 아니네요. 그죠? 어쨌든 이렇게 항해를 해야 되는데 또 일본 중앙은행 총재로서도 금리 인상의 여정이 있는데 갑자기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미중 무역 전쟁을 비롯한 이 관세 전쟁에 따라서 불확실성이 고조되고 그러다 보면 야, 일본 엄청난 침체 오는 거 아니야 하는 우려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마음 놓고 금리 인상할 수가 없는 것이고 또 FOMC 연준의 파월 연준 의장의 표현도 분명히 그렇게 내일 새벽 기자회견 할 텐데 앞으로 트럼프발 관세 전쟁의 영향으로 인플레이션이 촉발될지 아닐지 아직은 확정할 수가 없다. 모른다. 모른다가 불확실성이에요. 그 불확실성을 안고 금리를 인하할 수는 없는 것이다 라고 파월도 이야기할 것입니다. 곧 그 불확실성을 안고 금리를 인상 혹은 인하하자니 그거보다는 지켜보자. 당분간 지켜보자. 3, 4, 5월 정도는 좀 지켜보다가 그 여파가 큰지 아닌지 없는지 여부를 보고 그때 금리를 결정해도 늦지 않다라는 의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OECD 경제전망 보고서에 담겨 있었던 그 내용을 보면 한국도 0.6%포인트나 하향 조정했고요. 일본도 상당 부분 0.4%포인트나 기존 전망치보다 하향 조정했어요. 그래서 올해도 하향 조정이지만 내년도 큰 폭으로 하향 조정한 것이다. 이 부분 좀 중요하게 의미를 담아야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일본 경제가 불안하다. 내년은 다시 제로 성장한다. 이렇게 OECD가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만큼 일본 경제의 불확실성이 크게 드리워졌고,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금리 인상하기가 이제 부담스러워진 거죠. 지금까지의 상황과 달리 앞으로는 대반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우려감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 OECD 경제전망 보고서상에서 이 uncertainty의 레벨, 경제정책의 어떤 불확실성이 상당히 고조되고 있다. 1기 때, 트럼프 1기 때랑은 비교도 안 된다, 사실. 더 높다. 불확실성이 고조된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 신뢰지수가 상당 부분 꺼져가고 있다. 원래 안 좋았는데, 소비자 신뢰지수가 0을 기점으로 했을 때 원래 안 좋았는데, G20 국가들이에요. 원래 안 좋았는데 급격히 또 안 좋아지고 있다. 이런 과정에서 일본이 굳이 금리를 추가 인상할 필요가 있느냐, 좀 지켜보자. 잠깐 멈춰가자. 이 이야기입니다. 안개가 자욱하면 운전하다가도 차를 빠르게 달려가다가도 잠깐 멈췄다가 다시 운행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런 겁니다. 이제 배경과 향후 결정 과정에 대한 의미를 이렇게 해석해서 말씀드리고, 그러면 엔캐리 청산 가능성 줄어드는 거냐, 자본시장의 향방 어떻게 될 것이냐, 이 부분 의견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미국은 어쨌든 당분간 4.5%의 기준금리에서 유지할 것이다 라는 입장이고요. 일본도 어쨌든 현재로서는 3, 4, 5월 정도는 물론 대반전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물가를 자극하지 않는다거나 혹은 경기 침체 요인이 안 된다거나 트럼프가 갑자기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정상회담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급격히 화해를 한다거나 이런 일들은 누구도 모르잖아요. 그런 일들이 발생해서 변화가 있을진 모르지만 현재로서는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좀 지켜보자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3, 4, 5월은 엔캐리 청산에 대한 공포감은 다소 줄어드는 국면이겠다. 이렇게 의견을 드립니다. 그리고 일본의 초엔저 시대가 24년 연중에 찾아왔었죠. 세계적으로 금리 인상을 단행하는 과정에서 일본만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기 때문에 또 그것이 상당 부분 초엔저를 만들었던 요인이 됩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일본의 환율을 상상할 수 있느냐. 다른 여건도 봐야 되지만 일본 경기가 다시 둔화하고 있다. 다시 둔화할 수 있다라는 걱정을 하죠. 상대적으로 일본의 금리 인상 의지가 강하기도 어렵다. 그러니까 다시 엔저 시대로 간다기보다는 강달러의 약세화도 같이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엔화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달러화도 같이 봐야 되죠. 그러니까 엔화의 강세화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달러화의 지금 강달러지만 이 강달러의 다소 약세화는 전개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좀 지금부터는 지지부진한 엔화 흐름, 다시 초엔저로 돌아간다기보다는 지금과 같은 엔화 가치의 흐름이 다소 유지되는, 그리고 어쨌든 앞으로도 상황만 되면 일본은 금리 인상할 의지를 표명할 것이고 미국은 또 금리 인하할 개연성을 표명할 것이에요. 그러니까 미국은 중립금리가 약 2.5% 정도 됩니다. 아직도 금리 인하할 여지가 이만큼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일본은 목표하는 금리가 1%를 좀 상회하죠. 그러니까 결국 일본은 일본 나름대로 금리 인상하고 미국은 미국 나름대로 금리 인하할 그 상황적 여건은 아직 남아있다. 그런 관점에서 일본의 초엔저 시대에서의 작별, 그것은 이미 결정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그리고 다소 엔화 가치의 강세화, 완만한 강세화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완만한 강세화는 전개될 수 있겠다라고 저는 스탠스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엔캐리 청산 가능성은요, 이렇게 질문하시는데 제가 이 그래프를 많이 보여드리죠. 엔캐리 트레이드가 일어날 구간이 이 자금이 밑에 있을 때입니다. 이럴 때.
그러니까 2024년까지 엔캐리 트레이드가 많이 일어났죠. 낮은 금리, 마이너스 금리의 일본에서 높은 금리 미국으로 돈을 이동시키자 엔캐리 트레이드가 일어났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미국과 일본 간의 금리 격차가 줄어드는 국면이니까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의 매력도, 엔캐리 트레이드의 유인책이 좀 줄어드는 거죠. 아직도 일본 금리가 미국 금리보다 훨씬 낮아요. 그러니까 엔캐리 트레이드는 지금도 일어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매력도가 줄어들고 또 금리 차도 중요하지만 환율도 중요하기 때문에 역사적인 초엔저에서는 벗어난다라는 의미는 결국 엔캐리 청산 절차로 이행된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근데 엔캐리 청산이 있을 때마다 다 위험한 게 아니에요. 엔캐리 청산은 자주 일어났어요. 엔캐리 트레이드도 자주 일어났고요. 일본에서 떠나는 것도 자주 일어났고 일본으로 다시 수익 실현하자 하고 돌아오는 돈도 자주 있어 왔던 거예요. 근데 이 정도가 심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인 거예요. 좀 짧은 구간으로 보겠습니다. 2022년 이후로 보면 엔캐리 트레이드만 계속 일어나다가, 그죠? 24년 중반 이후 엔캐리 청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엔캐리 청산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엔캐리 청산 가능하냐가 아니라 청산이 일어나고는 있어. 다만 이 엔캐리 청산 절차가 급진적이냐 완만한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죠. 지금으로선 이게 급진적이라고 볼 수 없겠고, 또 일본 입장에서는 금리 인상에 제동이 걸린 것이기 때문에 역시 그 제동이 걸린 현상 그 자체만 보면 엔캐리 청산 공포감이 더 줄어드는 것이다. 그래서 이 그래프가 다시 이 균형점을 찾아 이렇게 완만하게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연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의견을 담아서 오늘 발제를 좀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이제 두 가지 공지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모집이 거의 <laughs> 마무리되고는 있는데요. 부산에서 그리고 서울에서 각각 무료 강연이 있습니다. 이광수 대표님과 하는 이 무료 강연 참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고정 댓글 상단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이름과 이런 것들을 신청을 작성하셔야 되겠죠. 작성하셔서 이 무료 강연에 참석하길 희망하시는 분은 찾아와 주시길 바라고요. 끝으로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오피셜 클럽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고 이미 참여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이렇게 영상만으로는 부족하다. 글도 좀 공유해달라. 그리고 줌 특강도 좀 필요하다. 많은 질의를 주고받고 싶다. 또 매월 오프라인 공간에서 특강을 계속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만으로는 소통이 충분하지 않다. 더 긴밀하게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오피셜 클럽으로 찾아와 주시길 바라고 역시 고정 댓글 상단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면 허위 이렇게 클럽들이 제 이름을 사칭한 그런 것들이 많이 있다고 그 피해 사례도 연락을 종종 받고 있습니다. 제 이 오피셜 클럽을 제외한 나머지 어떤 공간에서도 저는 개별적인 그런 것을 만들지 않고 있고, 단톡방이니 밴드니 그런 거 안 만들고 있고, 그런 걸 혹시나 이런 오피셜 클럽에서도 이렇게 돈을 입금하라, 몇 천만 원을 입금하라 라는 그런 종류의 사인은 절대 안 하니까 혹여나 그런 일에 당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저뿐만 아니라 정말 다른 또 훌륭한 유명한 여러 전문가분들도 그런 사칭의 피해를 경험하고 계시다는 걸 제가 알아요. 그 연락을 받을 때마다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인데 여러분 절대 그런 거에 당하지는 않으시길 바라고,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건전한 이 오피셜 클럽에 참여해서 정보를 더 많이 교류하고 소통을 하고 질의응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찾아와 주시길 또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무리하고요. 내일 새벽에 있을 FOMC 즉시 분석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